고구려 제26대 태왕 영양태왕 제2시기 이전까지의 고구려는 광개토대왕, 장수왕, 문자명왕이라는 초전성기에서 조금씩 내리막을 걷고 있었다. 불과 1세기 전까지만 해도 자신들보다 못한 신라에게 틈틈이 땅을 빼앗기기 시작해 한강 유역을 상실했으며 말과 철의 주된 공급원이었던 거란족과 말갈족 역시 고구려의 지배권에서 이탈했던 상태였다. 이와 같은 상황의 중원에서는 수나라가 남쪽에 있던 진나라를 박살내기 일보 직전까지 갔으며 고구려와 함께 수나라를 견제하던 돌궐마저 수나라에게 정복당했었다. 이렇듯 동북아시아의 정세가 급격하게 바뀌고 있던 이때 영양태왕이 고구려의 제26대 태왕으로 즉위한다. 태왕이 즉위하자마자 어떤 장군이 나서 남쪽을 다시 되찾아야 한다고 부르짖으며 출병을 주장했고 태왕 역시 이에 호응했는데 이 장군이 바로 우리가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로 잘 알고 있는 온달 장군이었다. 온달 장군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어렸을 적 노모를 모시고 사는 효심 깊은 바보로 알려져 있지만 평강공주를 만나고 문무를 겸비하면서 장군이자 군인으로서 미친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인물이다. 당시 온달 장군은 총사령관이 되어 남쪽으로 진격해 신라에게 잃어버린 영역을 수복했다. 죽령 이서의 땅을 되찾기 전까진 돌아오지 않겠다고 선언했던 온달 장군은 현 단양군에 속하는 온달산성에서 신라군의 화살에 맞아 전사하게 된다. 참고로 신라의 함경도 영토는 이미 고구려 제25대 태왕인 평원왕 시절에 고구려가 수복한 상태였다. 온달 장군이 수복한 영토는 고구려가 수나라와의 전쟁으로 영향력을 서서히 잃어가면서 고구려 제27대 태왕인 령류왕 시대에 다시 신라의 영토로 돌아가게 된다. 수나라를 통일해서 거대 제국을 세워낸 문제는 호시탐탐 고구려를 침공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영양태왕은 사신을 계속 보내면서 수나라의 정보를 캐고 있었고 준비를 마친 수문제는 영양태왕에게 다음과 같은 최후 통첩을 보낸다. 입조하고 조공해라. 그리고 꿇어라. 그렇지 않다면 가만두지 않겠다. 이 통첩을 듣고 괘씸함을 느낀 영양태왕은 자신의 친위대와 복속시켰던 거란족의 기마부대를 포함한 1만 개바 기명대로 직접 군을 이끌고 수나라의 요서지방을 선제 공격해 이 일대를 초토화시켜버린다. 이것이 1차 고수전쟁의 시작이었다. 한 나라의 군주가 직접 군대를 이끌고 나와 자신의 앞마당을 박살내버리자 열이 오를 대로 오른 수문제는 30만 대군을 일으켜 고구려를 공격하기 위해 출병했다. 그러나 강이식이라는 고구려 장수가 수나라의 30만 대군을 게릴라 형식의 공격으로 박살을 내버린다. 수나라의 30만 대군은 요동 땅에 발도 못 들여보고 입구에서 학살당한 채 퇴각하게 된다. 당시 고구려의 군대가 얼마나 됐었는지 정확한 기록은 없으나 대략 5만 정도로 추정하고 있다. 자신의 군대가 입구에서 학살당하자 옛날 광개토 대왕 시절을 떠올리며 수문제는 고구려 공격을 중지하고 고구려와 평화 노선을 걷기로 한다.
이렇게 고수전쟁이 끝나는 듯 했으나 수문제의 뒤를 이은 수양제가 2대 황제로 등극하며 국제정세가 다시 급격하게 돌아가기 시작했다. 전 황제였던 문제는 내치도 잘하고 백성도 잘 다스리고 국력도 잘 키우고 못하던 게 없던 명군이었으나 양제는 성격도 괴팍하고 욕심도 많은 전형적인 폭군의 모습이었다. 거기다 나라를 걸고서라도 고구려를 정복해야 한다는 무모한 야망을 가지고 있었다. 수양제는 이번 기회에 반드시 고구려를 멸망시키겠다면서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군대를 꾸리게 된다. 전투병 113만, 보급병 180만, 도합 300만에 필적하는 대군을 꾸리기 위해 지방의 젊은이란 젊은이는 모조리 끌고 왔으며 나라의 과부가 넘쳐나고 농사를 못 지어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했다고 한다. 이 거대한 대군은 3개월의 시간을 거쳐 요하강을 건너 요동에 도착하게 됐고 2차 고수대전이 시작되었다. 당시 고구려의 방어선은 요동에 집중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방어선이 건안성, 요동성, 신성으로 이뤄지는 구역이었다. 하나라도 돌파당하면 곧바로 평양성으로 가는 지름길이 열려버리게 되어 고구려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야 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요동성이 굉장히 중요했다. 고구려의 성들 대부분은 뒤에 산을 등지고 있는 산성의 형태를 취했으나 요동성은 고구려의 주요 성들 중에서도 보기 드문 평저성이었다. 평야지대라 평시에는 농사짓기도 좋고 교역지의 기능을 수행하기도 좋으나 전시에는 꼼짝없이 적에게 포위당하기 좋은 구조였다. 그래서 이때까지 고구려군은 적이 요동성을 포위하면 주변 다른 성들에서 병력들이 뛰쳐나와 역으로 포위하는 전술을 사용했지만 이번에 포위한 적의 수가 전투병만 113만 대군이다 보니 쉽사리 포위에 섬멸할 엄두가 안 난 상태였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당시 역사에서도 이름이 기록으로 전해지지 않는 고구려 요동성주가 요동성 하나만을 믿음으로 113만 대군을 상대하기 시작한다. 이 이름 없는 요동성주는 113만 대군을 상대로 무려 3달을 버텨내고 끝까지 함락당하지 않았다. 이렇게 수나라의 대군이 요동성에 발이 묶여 시간을 끌리는 동안 고구려의 영양태왕은 친히 군대를 이끌고 출정해 적의 보급로를 박살내고 후속 병력을 괴멸시키고 있었다. 성 하나 제대로 함락시키지 못하고 3달 넘게 시간을 질질 끌리게 되자 수양제는 다른 전략을 세우게 된다. 당시 수나라 수군의 총사령관인 내호아의 수군 별동대 10만과 우중문, 우문술의 육군 별동대 30만 5천을 따로 편제한 뒤 수군은 대동강을 통해 육군은 평양성을 둘러싸서 협공으로 고구려의 수도를 함락시키겠다는 전략을 세운다. 이러한 와중에도 60만 병력은 계속해서 요동성을 공격하고 있었다.
그러나 전공을 독차지하고 싶었던 내호아는 육군과 협력하지 않고 단독으로 10만 수군을 이끌고 대동강으로 들어와 평양성을 공격하기 시작했다. 이때 영양태왕의 동생인 고건무가 500명의 결사들을 이끌고 내호아의 10만 수군을 공격해 무려 4만을 죽이고 수나라의 대군을 패퇴시킨다. 수나라 역사서에는 10만 중 9만이 전멸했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4만이 정예 병력이고 5만은 일반 병이었을 걸로 추측하고 있다. 내호아의 욕심으로 작전을 말아먹게 되자 우중문과 우문술의 육군 별동대는 꼼짝없이 평양성 앞에 발이 묶이게 된다. 이때 고구려의 대장군 을지문덕이 항복하는 척하며 우중문에게 기만의 편지를 써서 우중문을 농락하자 우중문은 이미 고구려의 손에 놀아나고 있다고 느껴 전의를 상실해버렸고 퇴각을 결정한다. 그리고 을지문덕은 3만의 군대를 이끌고 이들을 토벌하기 위해 출병했고 을지문덕은 수나라 30만의 육군 별동대를 살수 바로 앞에 가둬놓고 말 그대로 도륙내버렸다. 30만 5천 병력 중 살아남은 육군 별동대의 수는 2,000명뿐이었다. 알려진 살수대첩이 둑을 터뜨려 수나라 군대를 수장시켰다고 알고 있지만 이건 역사학자인 신채호 선생님의 추측이고 실제로는 전면전으로 박살을 내버렸다는 게 현대학계의 결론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후 수나라 군대는 또다시 군대를 일으켜 두 차례 더 침공해왔으나 수나라 내부에 반란이 일어나 결국 철군할 수밖에 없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수나라는 멸망하게 되었다.